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아, 요즘 날씨가 햇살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하우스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졸리, 졸음이 계속 몰려오는 그런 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바람은 차지만 그래도 햇살이 봄을 품고 있는 것 같아서 요즘은 어, 조금씩 졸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은 그런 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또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해 보면서 오늘도 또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아이들과 함께 또 잠깐 쉬어가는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핑크라떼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목물랑 교배종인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꽃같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진한 핑크빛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핑크라떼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요 아이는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주문을 주시더라고요. 제법 수량이 많았었는데 이제 이렇게 네 점 정도 남아 있습니다. 꽃보다 더 예쁜 아이이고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 요 정도 사이즈까지 크게 되면 또 아가들도 잘 다는 특성이 있어요. 조금 입구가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가을쯤이면 훨씬 얼굴이 더 많은 자연군생 대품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핑크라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일본 백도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오늘은 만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흔치 않은 아이들 중 하나이죠. 멀로와, 멀로와 굉장히 흡사한 듯 하지만 멀로보다 훨씬 더 살구빛이 강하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요 아이들은 요렇게 어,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어, 거의 농장가 수준이라 할 수 있는 판매 가격 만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즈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일본 백도 오늘 판매 가격 만원까지 할인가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수량 딱 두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카르반 군생 아이들입니다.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카르반 군생 아이들, 어, 육두네요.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카르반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수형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예쁜 그런 아이예요. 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보랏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는 카르반 군생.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사이즈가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카르반이 외도 아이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군생 아이들 아직 유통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생소하다 싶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최초로 이렇게 카르반 군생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수량은 딱 두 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모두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오리지널 가이아 대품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묵둥이 오리지널 가이아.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엉덩이 밑에 아가가 세 개가 달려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오리지널 가이아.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로 가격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아이 어, 머큐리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어제와 그제도 요 머큐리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소개시켜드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환, 어, 호응을 해주고 계시네요. 오늘 이제 마지막 남은 머큐리 소개시켜드릴게요. 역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정말 멋지고 묵혀진 아이입니다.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네요. 어, 이 아이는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정말 멋지게 생긴 그런 아이네요. 어, 제가 이 아이도 오늘까지 벌써 삼 일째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laughs> 간츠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렇지만 물론 어제 그제 소개시켜드린 간츠도 정말 멋진데 이 아이가 유난히 더 멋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오늘 또 요 귀한 프라다 철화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갑니다. 철화와 쌩얼이 요렇게 예쁘게 공존해 있고요. 철화 엮임 정말 좋은 프라다 철화, 정말 흔치 않은 아이죠. 아마도 어, 유튜브뿐만 아니라 어, 다육을 판매하는 여기저기를 다 뒤져봐도 요 프라다 철화는 나오질 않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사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워낙 귀한 아이이기 때문에요. 요 프라다 철화는 키우시면 어, 거의 전국에서 혼자 키우신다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맑고 굉장히 투명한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사만 원에 준비한 프라다 철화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어, 해돋이라는 아이예요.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아서 어, 버퍼링 걸렸어요. 해돋이라는 아이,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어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한 해돋이 자, 삼두 한 몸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자연 쌍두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렇게 두 아이를 놓고 보면 굉장히 흡사한 듯 하지만 또 물드는 모습은 또 많이 다릅니다. 어, 요 버건디 와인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죠. 요렇게 정말 멋져지는 그런 아이죠. 어, 실제 이 두 아이를 놓고 보게 되면 이 아이의 녹빛이 훨씬 더 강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 아이는 묵혀지면 요렇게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아이고요. 옛날 다육이죠. 머리 하나에도 이만 원 넘어가던 아이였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자연 쌍두 아이 제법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준비했어요. 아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돋이 삼두 한몸 자연군생 이만 원, 그리고 버건디 와인 자연 쌍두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꽃처럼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빨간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 샤를로즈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사이즈 좋고 너무나 예쁜 물듬 보여주는 샤를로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가는 묵둥이 샤를로즈, 어, 묵혀지면 정말 예쁜 아이죠. 요즘은 정말 잘 안 보이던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지금은 이렇게 엄마 얼굴 두 개가 다 전부인 것 같지만 엄마 얼굴 밑으로 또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훨씬 더 얼굴 많은 자연군생 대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짧은 잎 적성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주황빛으로 정말 예쁜 물듬 보여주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죠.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이렇게 자연 쌍두인데다가 엄마 얼굴 밑으로 아가 열심히 뽑아주고 있는 짧은 잎적성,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드려요.
속 요 아이들은 샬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단순하게 살구빛이 아니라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피멍이 드는 너무나 멋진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옛날 다육이 샬몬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의 샬몬이 칠천 원이면요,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보통 팔천 원이 넘어가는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하고 또 착한 가격 칠천 원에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꽃같이 예쁜 로젯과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샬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칠천 원에 자연 쌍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핑크튤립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핑크튤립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와 보라의 중간 정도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데요. 요 아이는 로젯이 정말 그야말로 핑크꽃, 아, 그 튤립꽃처럼 생긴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파, 어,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핑크튤립 같은 경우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보통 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오늘 이 가격이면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핑크 튤립 자연 쌍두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빠짐없이 세트 구성 한번 해봤습니다. 일곱 개 하나로 묶여진 세트 오늘도 사만 오천 원 구성해봤어요. 카스 자연군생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이고요. 사각꽃 큼지막한 자연군생입니다. 묵혀져 가고 있는 너무나 예쁜 사각꽃 자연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한몸 군생 아이예요. 그리고 원종 패러독스 저희 날개다육에서 유일하게 판매되고 있는 아이죠. 그리고 요 아이 스타마크 철화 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는 아리엘 묵둥이 철화입니다. 쌩얼도 이렇게 양쪽에 붙여져 있고요. 몽블랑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뭐 정상적인 가격으로는 역시 대략 칠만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돼 있는데요. 판매 가격 사만 오천 원까지 가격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절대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요. 모두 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어요. 뭐 한 아이만 대표적으로 재보자면 요 아리엘 같은 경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스타마크 철화 같은 경우 어, 화이트팜, 화이트팜 철화, 어, 철화 같은 경우 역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하고 약, 어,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어, 요 일곱 개 세트 아이들 오늘은 할인가 사만 오천 원까지 구성했어요. 요 카스 같은 경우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하던 아이죠. 요 정도 뭐 사각꽃이라고 한다면 거의 대부분 만 원 이상인 건 아실 거고요. 어, 그리고 둥근 잎이 치울이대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입니다. 만 이삼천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겠죠. 그리고 원종 패러독스 판매 가격 만 원, 뭐 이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어요. 몽블랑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하던 아이들이고요. 뭐 아리엘 철화라든가 화이트팜 철화 뭐 가격 다 아실 거니까 어, 판매 가격이 칠만 원 가까이 혹은 넘어갈 수 있다는 거는 뭐 제가 따로 가격을 일일이 나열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사만 오천 원까지 할인가로 영상 준비했어요. 후레쉬 젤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후레쉬 젤리 자연 쌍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야무지게 묵혀져 가면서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어 가고 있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이렇게 중품 이상 사이즈, 거의 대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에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어 가고 있는 후레쉬 젤리 묵둥이 자연 쌍두 아이를 전국 최저가로 할 수 있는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후레쉬 젤리였습니다. 크림슨힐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역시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요 크림슨힐 뭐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워낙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요즘 정말 장안의 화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워낙 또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요렇게 자연 쌍두가 아니라 커팅 아이들도 어, 쌍두 아이들이 보통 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서 얼마 전 도매시장에서 나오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한 단계 퀄리티 올려서 자연 쌍두 아이를 또 가격은 착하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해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라와 핑크의 중간 정도 물듦이 너무나 예쁜 아이들 오늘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일본 원종 미니마 철화 소개시켜 드릴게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일본 원종 미니마 철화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빨강으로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이죠. 손톱에서 느껴지는 또 앙칼진 카리스마가 매력적인 일본 원종 미니마 철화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어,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도 어, 적용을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거기다가 S자로 모두 잘 휘어져 있어서 실제 사이즈는 조금 더 큼지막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본 원종 미니마 철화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가에 준비해봤어요.
오리지널 바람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오리지널 바람이 묵둥이 아이. 사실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정, 정말 너무 바쁩니다. 분갈이까지는 도저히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듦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요 바람이는 정말 물드는 모습 예뻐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요 명품 바람이, 뭐 바람이 가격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애기애기한 아이들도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찾아보기도 어렵겠지만 혹여 찾으셨다 하더라도 몸값이 굉장히 거만하든, 거만하게 책정이 되어 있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중가 대비 반값도 안 되는 가격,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리지널 바람이 특가 만 원입니다. 수량은 딱 두 점이에요. 영상 속 아이들 해돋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해돋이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로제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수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네 점 준비되어 있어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요 해돋이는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 가, 가장 핫한 다육이 중에 또 이 해돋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렇게 얼굴 완벽하게 잘생긴 해돋이, 사이즈도 큼지막하죠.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고요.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해돋이입니다. 벨라도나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두수 많은 벨라도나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피멍이 들듯이 굉장히 예쁜 물듬 보여주는 아이예요. 핑크와 빨강의 중간 정도, 그러니까 다홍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다홍빛 피멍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동글동글 수형도 너무나 예쁜 벨라도나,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예쁜 물듬을 보여주는 아이, 특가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벨라도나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모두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풀론이라는 아이인데요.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요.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주황빛으로 예쁜 물듬 보여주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듬의 다육이죠. 풀론이 요렇게 자연군생이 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워낙에 잎장이 넓고 크기 때문에 자연군생이 잘 안 되는 아이인데 오늘 이 귀한 풀룬 자연군생 사두 한 몸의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빨간 물듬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인상적인 모란지라는 아이예요. 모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역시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뭐 모란지는 가격 다들 아실 겁니다. 워낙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죠. 머리 하나에도 보통 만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아이인데 오늘은 이렇게 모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정말 귀하고 귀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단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요 모란지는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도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얼굴 두수 많은 슈가베이비 묵혀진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름이 얼마나 달달한지 슈가베이비예요. 어, 달달한 아가, 아가 같은 사탕, 설탕, 뭐 굉장히 어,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정말 이름이 너무나 달달합니다. 오늘 이 슈가베이비 정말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속 요 아이들은 레드문 철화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 좋은 레드문 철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레드문 철화가 굉장히 빨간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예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 어, 빨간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인데 오늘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거의 도매가보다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레드문 철화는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기도 하지만 워낙 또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아직은 몸값이 조금 나가고 있습니다. 요 정도 아이들이면 거의 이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돼서 유통이 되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단순하게 일자형 아니고 S자로 모두 다 휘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사이즈는 조금 더 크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레드문 철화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뭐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요. 요렇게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에벗 자연군생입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삼, 사두가 아니고요. 엄마 얼굴 밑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 열심히 뽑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에벗은 정말 자연군생이 잘 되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지만 또 그냥 무턱대고 자연군생이 되지는 않고요. 또 묵혀져야만 요런 자연군생이 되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에벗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에벗 사이즈 같은 경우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묵혀지면 솔방울 같은 로젯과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자연군생 에벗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에벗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도 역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곱 개 하나의 세트로 묶여 있고요. 역시 사만 오천 원으로 가격 구성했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철화 엮임 좋은 아이인데요. 오늘 요 세트에 구성을 해봤고요. 에스메랄다 사두 한몸 자연군생, 그리고 에센스 묵둥이 자연군생입니다. 뮬리 사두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는 티볼리라는 아이죠. 역시 자연군생이에요. 매직뷰티 삼두 한몸 자연군생, 요 아이는 스칼렛 젤리라는 아이입니다. 아이들 모두 다 사이즈도 좋고요. 어, 큼지막하고 묵혀진 아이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는 다 좋습니다. 거기다가 뭐 가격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죠. 화이트팜 철화 뭐 요즘 많이 대중적인 가격이 됐다고는 하지만 요 정도이면 만 원 넘어가는 아이고요. 에스메랄다 자연군생 사두 한 몸이면 역시 만 원 넘어가는 가격이죠. 에센스 묵둥이 자연군생 역시 만 원 넘어가는 가격. 뮬리 사두 한 몸 자연군생 만 원 넘어가는 아이예요. 어, 티볼리라든가 어, 매직뷰티 정말 흔치 않은 아이예요. 거기다가 삼두 한몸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뭐 요 아이는 만 원 이상 훅, 훅 올라가는 그런 아이죠. 스칼렛 젤리도 굉장히 흔치 않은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일곱 개 하나로 묶어서 제가 대략 계산을 해도 대략 칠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판매 가격 사만 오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저희 세트 요즘 이렇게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면 정말 많은 분들이 주문 주시더라고요. 오늘도 보시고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세트 이 번입니다. 핑크쉘 삼두 한몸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역시 할인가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어, 핑크쉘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진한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예요. 거기다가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제까지 더, 정말 멋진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핑크쉘 자연 삼, 상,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몸값이 굉장히 거만해져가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원까지 할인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핑크쉘입니다. 세트 삼 번입니다. 역시 사만 오천 원 하나로 묶어서 보내드려 볼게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명품창 중에 하나였죠. 오리지널 곰마리아 제법 큼지막한 아이고요. 베르테르 그리고 어, 환엽 마돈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라베스크라는 아이죠. 자연군생이고요. 어, 피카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환엽 웰즈 대품 사이즈의 자연 쌍두 그리고 레오파드라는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략 계산을 해도 보통 칠만 원 정도, 뭐 칠만 원이 조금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판매 가격 사만 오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는 모두 다 크고 만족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거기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곱 개 세트가 묶어서 사만 오천 원이면요. 그야말로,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홍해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꽃같이 예쁜 홍해 소개시켜 드릴게요. 로제또 꽃처럼 예쁜 데다가 살짝 뽀얀 분가루, 거기에 진한 핑크빛 물듦이 화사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야말로 봄을 알리는 전령사처럼 생겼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홍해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된 것 같죠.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아이들이 돼버렸어요. 어, 한때는 정말 많이 유통이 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었는데 요즘은 찾아보기가 어렵게 된 옛날 다육이 홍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육천 원에 꽃처럼 예쁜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홍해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햇살은 따뜻하지만 공기가 많이 차갑습니다. 감기 환자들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